미국과 중국의 협력 필요성은 헨리 키신저와 그레이엄 앨리슨이 2023년 10월 13일에 쓴 마지막 논문을 요약한 내용입니다. 이 글은 인공지능 AI의 발전이 가져올 잠재적인 위험과 국제적 협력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저자들은 역사상 가장 치명적인 전쟁, 즉 제2차 세계대전 이후의 국제질서와 핵무기 통제의 역사를 AI의 현재 상황과 비교합니다. 글은 냉전 시대를 거치며 제3차 세계대전의 위협이 지속되었던 역사적 배경을 설명합니다. 이 시기는 미국과 소련이 핵무기 확산을 통제하려는 노력을 기울였던 시기이기도 합니다. 저자들은 현재 AI 기술의 발전이 이와 유사한 새로운 도전을 제시한다고 지적합니다. AI가 개인이나 소규모 그룹에게 대량 살상 무기를 제공할 수 있는 가능성과 핵 억제력을 약화할 수 있다는 우려를 제기합니다. 저자들은 AI 혁명이 미국과 세계의 재앙적인 결과를 초래할 가능성이 크다는 결론에 이르렀다고 밝힙니다. 이에 따라 정부 지도자들이 적극적으로 행동을 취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핵시대의 교훈을 AI 문제에 적용할 수 있다고 믿으며 미국과 소련이 핵무기의 확산을 억제하기 위해 협력했던 것처럼 미국과 중국 AI에서도 협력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기사는 미국과 중국이 현재 AI 초강대국이며 이들 국가가 AI 발전을 통제하기 위한 지침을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있음을 지적합니다. 미국 대통령 조 바이든과 중국 국가주석 시진핑이 정상회담을 통해 이 문제를 논의해야 한다고 제안합니다. 저자들은 AI와 핵무기 사이의 주요 차이점을 강조합니다. AI 발전은 주로 사적 기업에 의해 주도되며 디지털 기술로서 빠른 속도로 발전하고 확산됩니다. 이러한 특성 때문에 AI 통제는 새로운 접근 방식을 필요로 합니다. 마지막으로 저자들은 미국과 중국이 AI 문제에 대해 협력하여 국제적 틀을 만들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들은 AI의 잠재적으로 재앙적인 결과를 방지하기 위한 글로벌 노력이 필요하다고 강조하며 이를 위해 국제적 협상과 협력이 중요하다고 결론짓습니다. 이 기사는 AI 기술의 미래에 대한 깊은 성찰과 함께 국제적 협력과 통제의 필요성을 강조합니다. 키신저와 앨리스는 핵무기 통제의 역사적 사례를 통해 AI 통제의 중요성을 설명하며 이를 통해 미래의 잠재적 위협을 예방하려는 의도를 보여줍니다.